미친 개 한 마리가 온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아무나 물어뜯고 있다면은 누군가는 몽둥이를 들어서 좀 패야 되지 않겠습니까?
근데 직접 나서신 이유는 뭐예요?
누군가가 나서주면은 제가 안 나섰겠죠. 지금도 저는 그런 심정입니다.
예.
계속해서 성범죄가 벌어지고 있는데 아무도 나서질 않으니 그 말씀이 적절할지 모르겠지만은 미친 개 한 마리가 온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아무나 물어뜯고 있다면은 누군가는 몽둥이를 들어서 좀 패야 되지 않겠습니까? 누군가 대신 몽둥이를 들어줬으면 좋겠는데 아무도 안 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서게 됐습니다.
예.
지금도 숨어있는 두려움에 떨고 있는 피해자들 제발 좀 나서주시기 바랍니다. 부디 숨어있는 피해자들 나서주셔서 법무법인 덕수로 연락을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.